안녕하세요. 꽃이다공방입니다.
안녕하세요. 꽃보다 이쁜 다육의 막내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꽃이다공방에서 막내와 함께하는 분갈이 컨텐츠가 어, 압도적으로 조회수가 항상 일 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동생한테 바쁜 시간을 내서 좀 부탁을 해가지고 이번에 삼 탄인가요?
그렇죠. 삼 탄입니다.
네, 삼 탄, 삼 탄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영상이 조회수가 만 회를 넘었더라고요. 저희 공방 영상은 사실 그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오지 않는데 이게 동생 덕분인지 어, 조회수가 잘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삼월달이라 너무 바쁜데 동생이 짬을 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사실 다들 아시겠지만 삼월이면 저희 농장이 정말 숨 쉴 틈도 없이 바쁜데 또 언니 구독자님들께서 저를 기다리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요렇게 약간의 짬을 내가지고 인사드리옵니다.
지금도 이제 시간이 조금 늦어져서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바로 분갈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동해 볼게요.
슝!
자, 바로 분갈이 하는 곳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오늘도 이제 꽃이다공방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진행할 건데요. 어떤 화분 가져왔는지 혹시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보여드릴 화, 아, 다육이 빼고 보여드릴까요?
<laughs> 네, 저희 꽃이다공방 화분 준비했습니다.
<laughs> 자, 요렇게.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네, 강아지분.
그리고 네, 콩분까지 요렇게.
네, 왔습니다. 이게 이제 조금 예전에 만들었던 콩분이라서 조금 사이즈가 작은 친구들 데리고 왔습니다.
자, 사실 저희가 지금 시간이 굉장히 촉박합니다. 화분은 제가 엔딩으로 또 예쁘게 보여드릴 테니까 바로 진행해 볼까요?
네, 바로 들어가 볼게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다 닦아고 재빠르게 오늘 제가
아, 빠꾸요? 아이고, 말을 이쁘게 하시네.
그리고 다 이렇게 뒤로 백하고 여기에, 여기에 <laughs> 이 친구가 맞았던가요?
네, 네, 백이요? 어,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친구 아주 예쁜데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름이 굉장히 독특하고 상당히 저 같은 이름이에요.
아, 혹시 이름이 어떤 건지?
이 친구 이름이 랄라?
아, 네? <laughs> 랄라?
이 친구 이름이 랄라라는 친구예요. 룰루랄라 할 때 그 룰루랄라 할 때 랄라거든요.
아, 요 친구가 이름이 랄라.
굉장히 이름이 상큼하잖아요. 그렇죠?
요 이름 작명하신 분이 굉장히 이제 흥이 많으신 분인가 봐요.
어, 그러니까 상당히 신이 나시는 분이었던 것 같아요.
이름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얼굴이 되게 통통하고 발랄하잖아요.
요런 거 보면은 뭔가 엄청 탐스러운 포도 보는 느낌? 먹어보고 싶은 그런 느낌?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먹으면 맛은 없을 거예요.
그게 아쉬워요, 다육이는.
그렇죠. 그래서 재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네. 마음이 급하셔도 천천히 하셔야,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원래 이게 급할 때 빠르게 하면 꼭 두 번 일 하더라고요.
그렇죠. 급할수록 돌아가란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네, 차분하게 갈게요.
근데 이 친구가 지금 굉장히 애매하거든요, 심기가.
왜냐하면 얼굴이 여-, 앞으로 보고 있잖아요, 이렇게.
네.
근데 뒤에 아가가 있어요. 근데 저는 요렇게 심을게요, 일단.
그러네요.
이 친구가 일단 앞에 보고 있으니까.
네. 아가가 있어도 각도가 너무 이쪽으로 치우쳤네요.
그렇죠. 그래서 요렇게 심어보도록 할게요. 이건 재빠르게 심어야 하기 때문에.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아, 그렇죠. 그런가?
해내실 수 있어요. <laughs>
아, 우리는 이제 그런 걸 부담이라고 하기로 정의했어요.
아, 언제 그랬을까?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하기로 약속했는데 그런 걸 이제 저희는 부담이라고.
저는 믿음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아니요. 신뢰.
그렇죠. 아, 감사해요. 신뢰를 해주셔서 너무, 저 너무 감사한데 그래도 예, 이게 부담이네요.
그쵸?
<laughs>
<laughs>
이렇게. 아까 이 친구는 흙이었기 때문에 많이 안 털었어요, 여러분.
네, 이제 저도 압니다. 네, 이제 피트모스 요쪽은 좀 시커멓게 보이면 많이 털고.
그렇죠. 우리 흙은 그렇죠. 이 친구는 흙이니까 많이 안 털었는데도 이 분 높이가 있어서 약간 밑에를 잘라줬거든요.
아, 그래서 약간 털어내셨군요.
그렇죠. 그냥 분 넓이랑 맞아야 하니까 어쨌든 요 정도 하고
와, 다육이 넣으니까 분 디자인이 매력이 확 살아요.
확 살죠. 아, 이거 옷이 날개다. 다육이도 확 예뻐지네요.
오, 감사해요.
어, 만드신 분이 너무 잘 만드셔가지고.
어우, 다육이 키우신 분이 너무 잘 키우셔가지고.
제가 키운 거 아니에요.
아니구나.
네.
이제 누군가 키우셨겠죠?
네.
그분이 너무 잘 키우셔가지고.
제 칭찬이 아니었단 소리죠?
아니, 뭐.
<laughs> 아니 뭐.
누구든, 누구든 칭찬받으면 좋죠.
아, 그렇죠. 너무 예쁘잖아요, 친구.
요 화분도 저희 공방, 뭐, 진짜 인기 있는 거. 천천히 움직이셔야죠.
자, 요렇게 해서 순식간에 랄라.
네. 어, 어, 되셨나요? 네, 순식간에. 어, 근데 너무 빨리 찍으셨는데요.
룰랄라.
너무 빨리.
그렇죠. 몇 분이었죠?
아, 삼 분 정도 걸렸습니다.
아, 마이, 나이스예요. 자, 룰랄라.
어, 이 정도 속도면은, 네, 랄라.
아니, 랄라. <laughs> 네, 됐고요. 다음 친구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속전속결로.
요게 여기였죠? 요렇게였죠?
맞습니다.
요 친구는 블루먼이라는 친구랍니다.
네, 블루먼.
네, 요 친구도 상당히 재빠르게 스킵 스킵 하듯이 보여드릴게요.
네.
뭐 이제 솔직히 우리 공방 구독자님들께서도 이제 웬만한 지식은 다 아시잖아요.
완전 전문가분들이시죠.
그, 그, 저보다 잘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흙을 반을 버리신 것 같은데?
원래 그래요. 제가 저희 아빠한테 전수받은 거잖아요.
아, 그게 엣지인가요?
저희 아빠가 그 고든 램지 수법이라고 알죠?
아, 아, 알죠, 알죠.
그래서 소금 이렇게 뿌리는 거. 그런 거랑 비슷한 계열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게 이제 뭐 멋인가요? 아니면 기술인가요?
멋과 기술.
아, 그 뭐 이유가 있는 행동인가 봐요.
큰 이유는 없음.
옆에서 사장님께서 어이가 없다는 듯이 쳐다보시는데.
아, 아 그렇군요.
난 늘 이십사 시간 너를 지켜보고 있다.
어머, 진짜요?
야,
혹시라도 근데 왜 이렇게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옆에 안 계시지?
헛소리하거나 나 욕하거나 이런 거 다 들어요.
아, 그런 것만 들으시는구나. 막, 어, 아빠 와줬으면 좋겠다. 항상 이러면 옆에 없던데. 그죠? 욕하면 바로 옆에서.
자, 요거는, 요거는 피트머스였어요, 여러분들.
자, 전잎 떼주고요. 네, 피트모스.
그래서 요것도
혹시 그 강아지 보시면서 심으셔야 하나요?
네, 보여드려요.
아이, 그래도 우리가 전문가인데 당연히.
<laughs> 아, 그렇죠. 예, 그 균형이 안 맞는 전 밑에 하엽은 어차피 하엽 될 거니까 미리 떼줬어요. 요렇게.
네. 오, 예쁘네요.
그러니까 균형이 맞아졌죠?
네.
좋아요. 요거까지 마저 떼고 바로 또 넣어볼게요. 요거는 또 뿌리를 흙을 다 털어버렸잖아요.
좀 가득 넣어줍니까?
그렇죠. 이거는 조금 더 섬세하게 흙을
아, 근데 전문가신데 너무 화분을 옆으로 놓고 심으시네. 화면에 너무 안 보이는데요?
이렇게요? 제가 안 보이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 이렇게구나?
아, 어떡해.
맞아요? <laughs> 아, 아, 제가 안 보여가지고.
눈, 아이고, 에잉금.
아, 죄송해요. 정신이 없어가지고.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아니, 막 다들.
이제, 이제 오 분 지났어요.
아, 그래요? 그럼 살짝 여유를 찾아볼까요, 우리가?
네. 그럼요.
아, 하도 막 바쁘다고 막 재촉을 하니까. 마음이 급하니까 내가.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러셨어요.
그렇지.
그거 너무 예쁘다.
예쁘죠?
화분하고 색 진짜 잘 어울려요.
블루먼.
요게 우리 강아지 다올분인데, 요건 이제 백구 버전인데 저희 새로 들어온 초코 버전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오, 너무 좋은데요? 근데 그럼 조금 못생겨야겠다.
아, 지금 저희 초코가 못생겼다는 말씀을.
저희 초코가 진짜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근데 예쁘진 않아요.
근데 초코가 막내 닮았다는 그런 얘기 댓글에 있던데요?
애교스러운 게 닮았다는 소리시겠죠?
바로 거기에 한 표.
꽃보다 이쁜 다육 채널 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저도 그 댓글을 봤는데 이제
막내 닮은 거예요. 우리, 우리 집 막내 닮았어.
네, 막, 막내랑 강아지랑 닮으셨네요.
애교, 애교, 애,
요런 댓글.
모두 강정 다 떨고.
애교스럽다 이런 이제 카메라가 있으니까 이제 별말은 안 하겠지만 옆에 계신 어떤 분 내일은 커피를 드실 생각이 없으신 거죠?
<laughs> 어, 옆자리에 계신 분.
네, 저기 어, 누구라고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 어, 뭐, 그런 분 계시거든요, 지금 옆에 구경하고 계신 분.
아, 옆, 옆자리. <laughs>
자, 요렇게 보이시나요?
네. 오, 너무 예뻐요.
예쁘죠? 저 심는 실력 더 늘지 않았나요?
어, 늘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전에는 약간 잘했지. 너무 잘했죠. 그 전에도.
그렇죠.
네, 늘 잘하시죠.
네.
뭘 늘어요. 너무 잘하시죠.
조금 더 늘은 것 같죠?
네네네.
블루먼이었어요, 여러분.
네, 벌써 두 개나 심으셨네요.
그렇죠.
자, 다음.
다음은 요 꽃분에다, 꽃바구니 분에다가 저희 언니가 그닥 좋아하지 않는 색감에 하지만 인기 있는 다크 초콜릿이라는 친구를,
네. 오, 약간 취향을 타는 색감 아닌가요? 저만 안 좋아하는.
저는 근데 아직 이거 안 예쁘다고 한 사람 못 봤어요.
안 예쁘다고 생각했으면은 여기에 눈길을 안 주셨겠죠.
아, 그러셨으려나요?
굳이 지나가다가 쟤는 안 예쁘다 이럴 순 없잖아요.
그렇긴 한데 어쨌든 그렇답니다. 이제 친구가 굉장히 상당히 대중적인,
아, 근데 안 예쁘다는 느낌은 아닌데 확실히 저는 어두운 색감보다는 좀 화사한, 네, 좀, 좀 파스텔 톤 요런 친구들.
아, 밝으신 게, 근데 그러실 수 있, 그러실 수 있어요.
제가 라울 좋아하잖아요.
맞아요. 저희 언니는 라울, 바닐라 빈스 이런 것만 좋아해요.
그쪽 계열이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렇죠. 미율 이런 것도 좋아하시죠?
근데 미울은 요즘 약간 라울이 더 예쁘더라고요.
아, 그래요?
이번에 그 꽃보다 이쁜 다육 채널에 올라왔던데요.
그렇죠.
미울과 라울의 차이 요런 거.
그렇습니다. 제가 또 그거 헷갈리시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근데 미울하고 라울이 이게 따로따로 놓고 보면은 헷갈리는 경우가 있는 것 같은데 딱 비교하니까 아예 다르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딱 옆에 두면요, 전혀 달라요. 얼굴이나 색감 자체가 조금 다른 느낌이어가지고.
근데 뭔가 둘 다 좀 느낌이 좀 제가 표현하자면 솜사탕처럼 부드럽고 요런 색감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잎장도 좀 부들부들한 느낌?
그렇죠, 그렇죠. 그런 느낌이 있죠.
뭐 화분이 해질녘에 햇살 받으니까 색이 더 진해 보이네요.
예쁘죠. 너무 예쁘잖아요.
오히려 요 시간에 찍는 게 더 예뻐 보이네요.
잠시만 제가 앞으로 볼게요. 죄송해요.
아, 포기하신 건가요?
아니, 그냥 요게 얼굴이, 음, 좋아요. 이렇게 심어야 되는데 신고 보여드릴게요.
네.
금방 하면 될까요?
애교스럽게 말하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약간 부탁드려요.
네.
양해를. 감사해요.
완성품이 예뻐야 할 것이에요.
아우, 그럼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협박이에요.
신뢰.
그렇죠.
믿음.
자꾸 협박이나 막 부담을 신뢰라고 포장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그렇죠.
워낙 잘하시니까.
이 친구는 지금 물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방금도 뺐는데 엄청 촉촉하죠?
굉장히 탱글탱글해요, 입장이.
그렇죠. 그렇죠. 이 친구가 저희 아빠 요새 아래 있는 아이들 물을 전체적으로 다 주셔가지고.
아이고.
아, 죄송해요. 너무 빨리 움직였죠?
네네.
음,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저 촬영 서툰 거 다들 아시니까.
아, 그럼요. 근데 이게 또 영상으로 보면 괜찮더라고요.
그래요?
엄청 빠른 느낌이 잘 안 들더라고요. 어, 근데 이거 너무 예쁜데요? 저는 요거, 네.
완전 좋아해요?
진짜 이것도 사실 재배동에서 키우다가 너무 예뻐서 팔지 말고 심을까? 하다가 익히고 익히다가 꺼내놓은 아이입니다.
어, 요거 이름이 뭐라고요?
다크 초콜릿.
다크 초콜릿. 이름도 잘 어울리네요.
그렇죠. 그리고 색감이 딱 다크 초콜릿 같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는 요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근데 가면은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안 예쁘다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
<laughs>
너무 예쁜데, 네네.
아, 그쵸. 취향이 조금 갈릴 수 있다. 굳이 안 사실 수 있죠, 요걸.
그쵸. 구매를 딱 하려고 할 때는 이제 제 취향이 아닐 수 있다. 요 정도?
그렇죠. 자, 이렇게.
다 됐나요? 어, 예쁘네요.
너무 예쁘죠?
네네. 왜 이렇게 눈치 보세요?
별로예요?
응, 아니야, 잘 심었는데.
조금 뒤로 치우쳤어요?
나중에 얘기할게, 나중에 얘기해.
나중에 혹시 평가 타임 갔나요?
나중에.
아이고.
귀가 갑자기 확 죽어버렸어.
아니, 아니, 잘 심었어, 잘 심었는데.
귀가 죽네.
일단, 일단 빨리 심어봐.
응.
응.
어떡해.
<laughs> 아니야, 잘 심고 있어, 잘 심고 있어.
자,
맞아요?
응.
근데
일단 심고 듣도록 합시다.
왜?
이거는 배수를 까나요?
어, 봐봐, 봐봐, 이렇게 펴줘.
구...
아, 요거, 요거 그, 저 중간 마사 한 다섯 개?
네. 오케이.
응.
자, 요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요렇게요.
자, 요게, 어, 콩분인데 아시다시피 저희 배수구멍이 요게 작았던 화분이라 좀 더 작아요. 요즘 거보다. 요거는 마사토로 채워주신다고 합니다.
중간 마사로.
구멍 막아.
네, 중간 마사토.
어.
구멍을 막아버리면 안 되니까.
막아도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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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막아도 돼.
일부러 끼우시더라고요,
어.
아, 하긴.
사장님께서는.
너무 또 잘 빠지면.
네.
근데 이게 좀.
얘네도 이제 물 먹을 시간 필요하니까요.
요거, 클로이라는 친구죠.
어, 요거 예쁜데요?
네, 상당히 그 공방 사장님 쪽은 이런 허얀 희어맑은 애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요게 이제 그 표현하시는 희어멀건함이에요?
네네.
희지 않은데?
희잖아요.
네?
네? <laughs>
아, 저랑 소통이 잘 안 되시네요.
그럼 이게 무슨 색인데요?
연두색이요.
이게 어디를 봐서 연색이에요?
네?
<laughs> 희어멀건한데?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색맹이 살짝 있으세요?
저요?
네.
<laughs>
<laughs> 혹시 그 앞에 있는 화분 무슨 색으로 보이세요?
주황색이요.
어, 아닌데, 뭐지? <laughs>
<laughs> 요거는 사실 상태가 좋으니까 뿌리 안 털면 좋은데 분이 상당히 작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들어가려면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으면서 자를게요.
근데 이거 약간 목대가 있는 건가요?
그쵸. 이게 연수가 꽤 오래된 친구여가지고 목대가 좋죠.
와, 얼굴에 비해 진짜 완전 튼실한데요?
그렇죠. 이게 이렇게 오래되면 얼굴은 줄어들고, 그렇죠.
목은 두꺼워지고. 멋지다.
이런 걸 이제 따그레진다라고 표현하죠.
아,
이렇게. 음, 상당히 작네.
그렇게 심, 멋지다. <laughs>
아, 근데 이게 목대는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높여서 심는 게 맞습니다.
네.
그렇죠, 사장님?
네.
사장님 저기 앉아 계시는 게 혹시 이따가
아, 감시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내가 지금 저기 저 피곤해서, 어, 피곤해서, 뭐 감시 이런 거 아니고, 어, 피곤해.
아, 그러신 거죠? 제, 그쵸? 제가 똑바로 씻나 안 씻나.
너무 근데 너무 지그시 여기만 바라보고 계시는데?
아니. 아, 그치. 하필이면 저희가 여기 서 있는 거죠?
음.
아, 때마침?
감시 아니죠? 그렇죠?
때마침?
상당히 부담스럽네.
그쵸.
양, 앞뒤 양옆으로다가. 오케이.
됐나요?
자, 짜라라란.
자, 요거 귀엽네요.
클로이. 귀여워.
미니, 미니 나무 같아요.
솔직히 저는 이거 제 입이 생각보다 커서 한 입에 들어갈 수 있을까? 가능할 것 같아요.
어머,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시집 못 가요.
그, 시집이요?
어머.
그, 갈 때쯤엔 다 영상 삭제해야 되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벌써 다 심었는데요?
그렇죠. 제가 또 재빠르게 몇 분?
너무 빨라요.
몇 분이나 됐어요?
지금 십삼 분입니다.
아, 제가 또 십오 분에 맞출 수 있을 것 같죠?
어, 너무 깔끔한데요?
감사합니다. 그렇죠. 제가 또 요청하면 또 최대한 들어드리는 최고의 서비스.
편집 좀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수빈.
아, 잘못 들었어요. 뭐라고요?
<laughs> 아, 편집 안 해주셔요?
영상 편집이요?
네네.
아, 돈만 주시면 제가 하죠.
아, 페이로 움직이시는구나.
당연하죠.
열정? 열정 페이.
아니요.
없어요?
돈, money, give me the money.
<laughs>
<laughs> 바쁜 사람이라 돈 안 주면.
아, 그냥 제가 할게요.
그렇죠?
네네.
그래요. 우리가 각자의 영역을 침범하지 말자고.
<laughs> 네네. 출연해주시는 것만도 감사하죠.
그렇죠. 지금 바쁜데. <laughs> 자, 요렇게 요 친구도 괜찮지만 분이 작으니까 조금 자를게요.
네네. <laughs> 네.
요런 게. 근데 요런 거는 잘라도 새 뿌리가 나오면 더 생명을 연장하는 기 때문에 괜찮아요.
아, 그렇군요.
지금 상태도 좋고. 그렇죠. 젊어지는 거죠.
잘라줘도 이제 좋은 새 뿌리가 나오는 건가요?
그렇죠. 잔뿌리가 나오면 사실 아주 좋아요. 새 뿌리가 우리가 나이 든 세포보다 바로바로 형성된 세포 일을 더 잘하잖아요.
아, 아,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거랑 같은 느낌이죠.
그렇구나.
확실히.
뿌리를 잘라줄 때 약간 마음이 아픈데 다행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뿌리 기능도 어, 어쨌든 얘들이 오래되면 저하가 돼요. 그 애들이 할 수 있는 능력이, 물 먹는 능력이나 이런 게. 그러니까 새 뿌리를 받아서 하는 것도 굉장히 이 친구들의 오래오래 볼 수 있는 팁?
아, 좋은 팁 감사합니다.
그렇죠. 정말 작네요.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그렇죠.
이거 화분하고 이거 픽을 누가 했죠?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어, 어머니께서 도와주셨습니다.
와, 기가 막힙니다, 진짜.
그렇죠. 의견 협찬은 저희 어머니께서.
너무 찰떡인 애로 고르신 것 같아요.
이 친구의 이름은 티엠.
티엠.
티엠아이 아니고 티엠.
네, 티엠.
예쁘죠?
네. 네.
안 예뻐요?
아, 예뻐요.
잠시만, 어디가? 예쁜데?
괜찮은 것 같아요.
예쁜데?
네네. 아, 예뻐요, 예뻐요.
<laughs>
제 눈엔 예쁜데, 이제, 저기, <laughs> 지그시 바라보고 계신데, 한번,
무서워요.
다 있어?
네, 이제 다시 못,
무서워요.
아니, 왜냐면 아까부터 내가 봤는데 요거 있잖아요.
자,
요거 있지. 자, 정면이지, 여기가.
네.
여기가 정면이지.
네.
정면이야.
정면.
자, 그러면 식물들, 식물 얼굴 봐봐. 두 개 있지.
네.
여기 있어, 없어?
없어요.
여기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네.
요 식물이 뒤로 가면 돼, 안 돼?
아, 그거 봤는데 그래도 얘가 너무 앞으로 있길래.
아니지. 당연히 요 아이가, 요 아이는 무조건 앞으로 와야지.
어, 저희 아까 심을 때 우리 동생님께서 그 아이가 거기 붙어 있지만 너무 기- 치우쳐 있기 때문에,
개념적으로. 음. 그런, 요런 경우는 방향성을, 방향을, 잘 봐. 방향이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
예.
방향을 이렇게 꺾어야지.
예.
그래서 요 아이가, 이 꼬맹이가 요쪽으로 와 있어야 돼. 그게 맞는 거고, 또 한 가지.
예.
요 있지?
예.
요 아이는 어떻게, 어떤 개념이냐면, 요 아이가 뒤를 보고 있어.
예.
그렇죠?
네.
뒤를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전체 화면을 그대로 심는 게 아니고 이것을 각도를 완전히 꺾어야 돼요.
예.
앞쪽으로 완전히 이렇게 꺾어야 돼.
음, 꽤 꺾여 있다고 생각했는데 더 만져야 되는군요.
더 꺾어야 돼. 여기, 여기를 더, 앞쪽을 더 넣어야 돼. 안 그러면 여기 뒤, 뒤를 보거든.
아,
개념적으로. 자, 또 하나.
아빠.
예.
근데 그러면 다 잘못 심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다.
아니야, 보니까 요건 괜찮아. <laughs> 이거 괜찮고, 요것도, 요것도 봐보면은, 여기가 정면이잖아.
네.
자, 엄밀히 보면, 이렇게 보면, 엄밀히 보면 각도가 이렇게 꺾어져 있어. 뒤로 가 있어.
아, 엄밀히 보면.
그지?
네.
이렇게 와야 될 거 아니야.
네.
개념적으로 반듯하게 와야 돼. 이게 지금, 요게 미세한 건데, 요 하나 때문에 요게 네가 이 퍼센트 이제 부족하게 보여. 그래서 요것을 무조건 반듯하게 심어야 돼. 이런 경우는. 근데 약간 뒤로 갔잖아, 이제 그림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케이.
개념적으로. 그리고 요 작으면 작을수록 세게 눌러줘야 돼.
자,
네.
응?
네.
응. 요거, 어, 어, 어.
다음에 분갈이 할 때는, 응, 각도기를 들고 와가지고 그렇게 할게요.
아니, 그래서 이제, 어, 이제 다 됐고, 그래서 요런 거 심을 때, 요, 요런 게 아주 작은 건데, 이런 것을 할 줄 알아야 돼.
네. 네.
그랬을 때, 이제 진짜 프로가 되는.
네.
이렇게. 응, 그래.
네.
음. 그럼 잘 심었어.
<laughs> 이만큼 단점 말하고 잘 심었어.
<laughs>
이만큼 단점 말하고 잘 심었어. <laughs> 아, 칭찬을 이만큼 하고 말했으면 기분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아니야, 진짜 잘 심었어.
그래도 어, 엄밀히 말하면 말고 그래도 잘 심은 건 맞잖아요.
어, 심는 것은 잘 심어서 이게 이제 이게 왜 그러냐면, 일반적인 사람들에 비하면 엄청 잘 심은 거야.
그쵸? 그죠?
엄청 잘 심은 건데, 이제 내 기준에서 봤을 때 이게 이제 그렇게 약간 했으면 더 좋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 것 뿐이야.
그런, 그런 거죠?
자, 여러분 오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괜찮아요.
원래 분갈이 잘 하고
음, 맞아. 이거,
괜찮아요.
이제 오늘 십오 분이라는 시간의 제약이 있었으며 또 카메라에 보이기 위해 뒤집어서 심고 요런 게 익숙치 않아서
맞아.
괜찮아요.
아시다시피 요 친구가 이제 분갈이를 와서 손님들 오시면 이제 이쪽으로도 줄을 섭니다.
음,
너무 잘 심어서.
괜찮아요.
괜찮아. 아주 잘 심었어요.
이게 단편적인 영상을 보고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까 좀 칭찬도 해주십시오.
음. 아니, 그, 아, 잘, 진짜 잘 심었다니까?
아니, 괜찮아. 아니, 됐어요. 괜찮아요.
정말 잘 심었어.
어, 그런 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카메라 끄고.
아.
음. <laughs> 아니, 왜 그러냐,
<laughs> 아, 네. 그 이후의 시간은, 네, 제가 카메라 끄고, 네.
아, 농담이죠. 그렇죠. 그렇죠. 농담이죠. 자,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또 언니와 분갈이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네, 시간이 나면 또 종종 요렇게 요 채널에 들르겠습니다, 여러분들.
급격히 차분해지셨네요.
그렇죠.
좀 냉정해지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그럼요.
아, 네. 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좀 설명드린 <laughs> 오해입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정말 잘 심는데 저희 사장님이 진짜 일 밀리미터까지도 따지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약간, 네, 그런 게 좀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래도 너무 예뻐요.
음,
제가 엔딩 영상에 보여드릴 건데 너무 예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도 요렇게 분갈이하는 컨텐츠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렇죠.
해가 지고 있어서 조금 다급하게 촬영한 감이 있어서 좀 아쉬워요. 영상이 너무 짧아가지고 조만간 한 번 더 출연하시는 게 어떠신지.
음. 어, 그럼요. 저는 공방 구독자님들을 위해서라면 제가 잠을 줄여서라도 나오겠습니다.
아우, 너무 감사해요.
그렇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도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그럼요.
네, 그러면은 우리가 한 삼월 말이나 뭐 삼월 중이나 사월 달에 한 번 더 촬영하는 걸로 약속을 하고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렇죠. 네, 여러분들 제가 짬이 나면 바로 언니가 싫다 그래도 여러분들 위해서 언니를 끌고 와서 영상 촬영을 하겠습니다. 너무 날씨가 좋은 봄이잖아요. 하지만 아직 밤낮 온도차가 심하니까 다들 따뜻한 옷 잘 입으시고 따뜻한 차 많이 드시고 건강 항상 생각하시면서 <laughs> 행복하고 따뜻한 봄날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하트 내려가면서 했네. <laughs>